어디 나가려면 그냥 나가냐? 조금만 기다려. 맨날 조금만 조금만 해놓고 빨리 안 끝내? 응? 기다려, 알았어. 빨리 끝내게 저쪽 더 가. 뒤로 더 가야지. 아이고, 야, 뒤로 더 가야 돼, 너. 응, 뒤로 더 가. 알았어, 빨리 끝낼게. 맨날 기다려, 맨날 기다려. 응? 기다려 해놓고 안 기다려? 안 끝나? 알았어, 빨리 끝낼게. 나가고 싶어 죽겠는데 빨리빨리 안 끝나. 응? 엄마 답답해, 여름아. 응? 엄마 답답하지? 왜 빨리 안 끝내는 거야? 왜? 왜 빨리 안 끝내는 거야? 여름이 기다리게. 알았어. 다 했어, 이제. 너 눈도 닦아야 돼. 저쪽으로 가봐. 눈 닦게. 눈 닦으러 가자. 눈 닦으러. 옳지. 눈 닦으러 가. 제 눈. 눈 대. 이쪽도. 이쪽 대. 쫓아다니지 마. 금방 끝낼게. 아, 뭐, 이게 뭐야. 너 기다려. 머리 엉망이야.